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 오늘도 즐거운 IT 이야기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출근길에 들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퇴근길에 들으셔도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쌓이면서 밀렸던 것들 한꺼번에 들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광고는 그만하고 바로 이야기 들어가죠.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입니다. 여러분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쓰고 계시죠? 아마 저희 방송 2년째 계속 듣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정보 받아보셨잖아요. 네이버 플러스가 제일 처음에 나왔고 그 다음에 연간결제 시스템이 나왔고, 제가 이 시스템이 나왔었을 때 네이버의 강력한 총알이다 이런 이야기도 드렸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매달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이죠. 이번에 공개가 된 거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은 멤버십인데 스튜던트가 공개가 됐습니다. 지금 가입할 수는 없고 날짜는 9월 28일부터요. 대학생활 필수 멤버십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대학원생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럼 혜택이 뭐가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를 보고서 의미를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보게 되면은 대학생 전용 혜택, 일단은 강력한 5% 적립 그대로고요. 디지털 콘텐츠를 선택할 수 있는 것도 그대로입니다. 티빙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것들을 선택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이거 말고 이제 더 주어진 혜택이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CU 편의점이 들어갔죠? CU 편의점의 할인과 적립 혜택 쭉 내려가면 맞춤 할인 50%라고 그러는데 대학생을 위한 맞춤 할인이라고 하니까 이건 카테고리가 별도로 정해질 것 같습니다. 그럼 하루에 두 번 최대 2,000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다 그래요. 이것만으로 CU를 갈 만한 이유는 있고, 커피 쿠폰이 한 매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매일 주지는 않겠죠. 이건 매달 하나 정도가 무료일 것 같습니다. 반드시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더블 할인, 5% 할인에다가 5% 할인, 네이버 페이로 현장 결제할 때 자동 적용이 되고 매일 한 번씩 최대 5,000원 한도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이버 페이에 CU 멤버십 등록해라. 쭉 내려가 볼게요. 이번에는요. 국내 최초 3개월 무료 체험인 건 뭐냐면 엑스박스죠. 엑스박스 PC 게임 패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3개월 무료로 준다는 겁니다. 초반에만 그래서 쓸 수 있고 나머지는 돈을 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낼 필요는 없으니까 신규 회원일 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윈도우 PC에서 엄선된 고품질 게임 플레이 가능 이라고 써있죠. 더 내려가 볼게요. 세 번째 혜택은 케이크 영어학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도 요거는 한번 소개했었던 영어학습 도구거든요. 꽤 재밌고 쓸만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멤버십 혜택이라든지 유료 혜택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거 무료로 쓸 수 있는데 혜택이 조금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생활회원부터 OP까지라고 하니까 요거 맞춤 클래스가 혜택인 것 같습니다. 광고도 없다. 쭉 내려가 볼게요. 근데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 매월 한 개 선택 가능한 디지털 콘텐츠 혜택으로 케이크를 선택하고 갓생러가 되어볼까라고 하는 말을 보게 되면 아, 이거 CU하고 엑스박스랑 케이크랑 스노우 크림 요게 다 주는 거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전용 혜택을 미리 보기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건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쓸 수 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것 중에 하나 고르면 좀 애매하죠. 근데 또 그렇지 않을 것 같기는 한 게 스노우 고급 촬영 및 보정을 하나 선택할 리가 없거든요. 무제한 활용, 터치 활용 가능, 최대 30분 활용 가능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니, 맞네요. 매월 한 개 골라 쓸 수 있는 디지털 콘텐츠 혜택에 프리미엄 스노우 촬영 혜택이 등장했다고 하니까 이것도 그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것 같습니다. 에이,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 그냥 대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에 주어진 혜택들 있죠. 뭐 웹툰, 쿠키 이런 것들 볼 수 있는 것도 해서 있고, 네이버 시리즈 온에서 2만원 이하의 영화를 한 편 볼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이거를 선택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혜택 중에서 하나 원하는 걸 선택해서 매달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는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CU 편의점 혜택이 꽤 괜찮을 것 같네요. 아니, 크림을 하는 것도 괜찮겠죠. 근데 응모 기회인데 이건 떨어지면 끝장이니까 <laughs> 아쉽긴 합니다만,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3개월 무료 시작이고요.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 1개월 무료에다가 2개월 무료라서 3개월 그냥 무료라고 하니까 한번 대학생분들 중에서 사용 안 하셨던 분들이 있으면 이걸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미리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9월 28일에 나오는 걸 보고 나서 제가 그때 다시 한번 분석을 하도록 할 테니까 이게 쓸만한지 아닌지, 기존에 멤버십 쓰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굳이 갈아타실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는데 보도록 하죠. 어떤 혜택이 주어지는지 관련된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간단한 소식은 현대기아차의 웨이브가 서비스된다라고 합니다. 웨이브하고 현대자동차 그룹이 전략적 제휴 MOU를 체결을 한 겁니다. 이름은 차량용 OTT 콘텐츠 서비스 제휴 상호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 <laughs> 다소 긴 이름이기는 한데 그냥 쉽게 볼게요. 그 테슬라 타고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차량에는 엔터테인먼트 기능으로 해서 넷플릭스라든지 디즈니라든지 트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그거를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별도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가지고 있는 분들은 바로 사용이 가능하죠. 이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 기아차의 그 내비게이션처럼 있는 여기에도 이제는 connectivity 기능을 통해 갖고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인포테이션하고 재밌게 놀 수 인포메이션하고 이런 것들의 혜택을 더 많이 주려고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원 키게 되면은요, 쉴 때 잠깐 볼 수 있는 거죠. 차에서 굳이 웨이브 같은 거 보겠습니까? 봅니다. 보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충전을 할 때. 충전을 할 때 뭐 맡겨놓고 어디 갔다 오는 게 아니라 충전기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라면 한 20분 정도 앉아있는데 그때 보면 재밌거든요. 요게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 봐야겠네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캠핑 모드 즐기시는 분들이 있으실 테니까 그렇게 두고 난 다음에 밤에 영화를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더 한다고 한다라면 차량을 구매할 때 3개월 무료 이용권도 줄 수 있을 거고, 이거랑 같이 덧붙여서 보게 되면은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은 회사들하고 제휴를 맺으려고 할 겁니다. 차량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거든요, 이제. 그럼 제휴를 맺어갖고 혜택들을 넣기 시작하고 이걸 또 묶어서 구독제 서비스로 내놓고 이렇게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생각 한번 해봅니다. 그 시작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계속 구독제 서비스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마지막 소식이 저는 제일 재밌는 소식인데 잘 들어주세요. 그 왓챠가 매물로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었죠. 사실인 것 같아요. 그 왓챠의 매력적인 포인트가 됐었던 HBO 시리즈들 독점이 웨이브로 넘어간 상태죠. 그래서 볼만한 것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최근에 나왔었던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도 크게 성공을 거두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매물로 나왔다는 얘기가 있고 아쉽게도 현재는 500억 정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 4천억이라는 얘기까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인수를 하겠다라고 나선 회사 중에 하나가 교보문고인 거죠. 확정은 아니고 금액도 결정이 된 것도 아니고 그냥 교보문고가 알아보고 있다더라, 여기까지예요. 이 금액이 맞는지 실사 작업에 들어갔다. 근데 꽤 신빙성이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교보문고도 구독자 서비스를 갖고 있잖아요. 쌤이라고. 그 왓챠 같은 경우에는 영화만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왓챠피디아라고 하는 걸 같이 운영하고 있거든요. 원래 이걸로 성공을 했었어요. 저도 왓챠피디아 꽤 많이 들어갔었는데 여러분 영화 같은 거 보고 싶을 때 로그인하고 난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막 누르게 되면은 이걸 보고 난 다음에 괜찮은 영화들을 추천을 해줍니다. 또 한 가지는 리뷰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들어가 보게 되면 사람들이 달아놨었던 리뷰 같은 것들도 볼 수 있고 또 감상 가능한 곳들이 뜨기 때문에 아, 이걸 보면 되겠구나. 왓챠만 뜨는 건 아니거든요. 꽤 괜찮은 서비스라고 저도 계속 생각해 오고 있었어요. 알파 위대한 여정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은 요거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죠. 자, 그러면 이거 말고 책이 있습니다. 책에 들어가 보면은요, 제일 1위 지금 올라와 있는 거 신간 베스트셀러 순위 중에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 요게 아마 카카오 웹소설 기반일 텐데 이게 좀 나왔고요. 더 내려가 보게 되면 이동진 평론가님이 평가한 책이 있고 평균 별점이 높은 작품이 있죠. 히스토리고 재밌습니다. 추천. 더 내려가면은 박찬욱 작품 나오고요. 소설 한국이라고 나오고 일본 문학이 나오는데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 이제 쭉 내려가면 자, 통곡의 리스트라 그래서 교보문고 입문 MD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휴를 맺어가지고 올렸었던 컬렉션들이 있습니다. 같이 제휴를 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laughs> 잠깐만요. 지난달 게 올라온 게 아니고 3년 전 거네. 100권의 리스크 3년 전에 업데이트 한번 해놨던 게 있어서 자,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관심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왓챠피디아에 지금 오랜만에 들어가갖고 책을 둘러보고 있는데 읽고 싶은 책 욕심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재밌는 책이 많아서 지금 정신없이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하고 결부가 된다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리뷰를 볼 때 제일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야, 이 책 재밌기는 한데 진짜 재밌을까? 그럼 리뷰를 봤는데 이게 리뷰가 우리 리뷰 이벤트에서 올리는 경우들이 좀 있잖아요. 이게 당하는 경우들도 있기는 되는데 왓챠피디아는 그런 건 없거든요. 제가 읽었던 책만 올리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꽤 많이 시너지가 날 것 같다라는 생각 해보게 됩니다. 저는 인수를 하면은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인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기는 하지만 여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조금 전에 현대를 이야기하면서 현대자동차가 이것저것 모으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교보문고도 이제부터는 이것저것 모아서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 구독 서비스에 드라이브를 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도 지금 보다 보니까 재밌어서 바로 녹음 끝내고 나면은 다시 들어가서 신간 베스트셀러부터 시작해서 관심 있는 것들 봐야 될 것 같아요. 만화책에 대한 것들 많이 올라오네요. 알라딘 구매 가능하고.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그럼 왓챠피디아 조금 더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왓챠 잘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